안녕하세요. 중고차 윤선생입니다. 요즘 들어 중고차 개인 간 직거래로 차량을 판매하는 소비자들을 상대로 사기꾼들의 사기 행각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작년 5월 유튜브를 시작하고 윤선생에게 5분 이상의 고객님이 해당 사기와 관련하여 도움을 요청하셨고, 그중 현재 2건은 형사소송 진행 중입니다. 간단하게 요약해보면 사기꾼들은 개인 간 직거래의 허술한 점을 이용하여 제3자 사기 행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사기라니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실제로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고 중고차 사기의 90% 이상이 해당 수법으로 진행 중입니다. 제3자 사기는 중고차를 판매하는 판매자뿐 아니라 사기꾼에게 속은 중고차 매매업자도 피해를 보게 됩니다. 사기꾼이 사기를 치는 방식 모두 알려드릴 테니 많은 분들에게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판매자 A씨는 차량 판매를 위해 개인 간 직거래 카페인 띠띠빵빵과 SK엔카에 개인 매물을 올려놓습니다. 사기꾼 B는 개인 간 직거래를 위해 차량 판매를 올려놓은 모든 사이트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기꾼 B는 판매자 A씨에게 연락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딜러입니다. 올려놓으신 차량을 매입하고 싶습니다. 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딜러입니다. 해당 차량 관심 있어 하는 고객분이 있는데 제가 중간에서 알선하고 싶습니다. 판매자 A씨는 판매 중인 차량이 누구에게 매도되어도 상관없기 때문에 사기꾼 B와 접촉하게 됩니다. 사기꾼 B는 판매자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해당 차량 가격은 모두 맞춰드릴 수 있지만 중고차 법인 상사로 명의 변경할 때 세금을 조금 줄이고자 다운 계약서를 작성하려고 합니다. 또는 중간에서 차량 관심 있어 하는 고객분이 취등록세를 조금 줄이고자 다운 계약서를 작성하려고 합니다. 다운 계약서는 말 그대로 세금을 적게 내기 위함이고 실제로 차량 판매 대금은 변동 없습니다. 판매자 A씨가 사기꾼 B의 다운 계약서에 동의하면 사기꾼 B는 차량을 매입할 매매업자 C를 수배합니다. 차량을 매입할 매매업자 C는 중고차 딜러들만 사용하는 전산이나 비교 견적 사이트에서 차량을 매입하는 매입 딜러에게 접근합니다. 실제 중고차 딜러들만 사용하는 딜러 전산입니다. 자기가 매입하지 못하는 차량을 해당 전산에 올려놓고 매입이 가능한 딜러를 찾는 방식인데요. 예전부터 오래된 곳이고 암묵적인 룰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차량이 마음에 들면 차량 실차를 보지 않고 대금을 넣어주는 매매업자들도 많습니다. 사기꾼 B는 지인 차량인 것처럼 속여서 딜러 전산에서 판매자 A씨의 차량을 올립니다. 여기에서 가격은 판매자 A씨가 올려놓은 금액보다 낮게 올립니다. 시세보다 낮게 올려서 매매업자들의 관심을 끌고 판매자 A씨와 거리가 먼 지역의 매매업자에게 접근합니다. 사기꾼 B에게 속은 매매업자 C는 사기꾼 B가 미리 준비해놓았던 위조된 신분증과 매매 사원증을 믿고 차량 대금만 판매자 A씨에게 전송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매매업자 C는 판매자 A와 사기꾼 B가 지인 사이라고 인식하고 있고 판매자 A와 매매업자 C 모두 연락은 사기꾼 B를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바로 사기가 발생하는데요. 판매자 A는 사기꾼 B에게 차량 대금이 적게 들어왔다고 이야기합니다.
사기꾼 B는 미리 이야기했던 다운 계약서를 핑계로 매매업자 C로부터 들어온 대금을 이체해달라고 합니다. 이체를 해주면 개인 계좌에서 판매 대금 전액을 지불하겠다고 약속하고 판매자 A씨는 매매업자 C로부터 들어온 대금 전액을 사기꾼 B에게 이체합니다. 그리고 사기꾼 B씨는 잠적하게 되죠. 자, 이쯤에서 상황을 한번 정리해볼까요? A씨가 판매하는 차량은 A씨가 갖고 있습니다. 차량 대금만 받았을 뿐 차량을 보내지는 않았죠. 하지만 판매자 A는 매매업자 C로부터 받은 대금을 사기꾼 B에게 이체했습니다. 매매업자 C는 사기꾼 B에게 속아 차량 대금을 판매자 A씨에게 이체하였습니다. 실제로 해당 사건으로 정말 많은 형사고소가 진행되고 민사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판매자 A씨와 매매업자 C는 둘 다 손해를 입게 되었고 사기꾼 B가 잡히는 것과 별개로 진흙탕 싸움을 이어가야 하죠. 실제 사례인데요. 판매자 A씨는 사기꾼 B에게 속아 매매업자 C에게 자동차 매도인의 인감증명서를 발급하여 보냈고 매매업자 C는 사기인 걸 인지하였음에도 자기가 피해자라며 명의 변경을 진행해버렸습니다. 차량 명의는 매매업자 C에게 이전되었고 실제 차량은 판매자 A씨가 갖고 있는 것이죠. 현재 진행형으로 민형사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고 아직까지 진행 중인 사건입니다. 사기꾼 B를 잡기도 쉽지 않습니다. 사기꾼 B는 처음부터 위조된 신분증과 위조된 매매사원증, 대포폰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도 사기꾼 B를 오프라인에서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잡기는 더욱더 어렵습니다. 이게 2024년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중고차 사기입니다. 개인 간 직거래는 중고차 매매업자들에게 판매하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구입하려는 매수인이 개인인지 중고차 법인인지 잘 확인하시고 한번 들어온 차량 대금은 절대 누군가에게 이체해주면 안 됩니다. 개인 간 직거래는 말 그대로 직거래이기 때문에 중간에서 보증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차량 대금을 받기 전까지는 서류를 발급해줘서도 안되며 차량을 먼저 보내서도 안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개인 간 직거래여도 계약서는 꼭 작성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윤선생이 예전에 올린 영상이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